I need more mana.
안녕하십니까, 탐프킴입니다. 오랜만에 빌드 영상으로 돌아왔습니다. 예전에 주문투척과 역학폭발을 쓰는 one button 화염벽 엘리멘탈리스트의 전성기가 있었는데요. 그 시절에 대한 그리움에 one button 화염벽 build를 플레이해봤습니다. 물론 저는 주문투척 화염벽은 안 해봤습니다. 사실 회랑의 점술 갑충석을 이용한 카드 묶음 farming을 하고 싶었는데 근접 보호막을 무시할 수 있는 지속피해 build가 좋다고 해서 땡겨가지고 해본 거고요. 핵심은 이번에 나온 룬 enchant, 명중시 장착된 화염 주문 발동입니다. 이렇게 잼 레벨이나 화염 피해, 저는 챙기지 않았지만 지속피해 배율 이런 걸 챙겨서 잘 만든 도끼에다가 종자를 써서 화염벽 육 링크를 세팅해줬습니다. 이 enchant가 도끼에 발리는 enchant라서 타수가 많고 판정이 좋은 분사의 강철 관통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엘리멘탈리스트여서 벽 저항을 깎는데 유리해 시너지가 나는 적의의 눈을 사용 중이고요. 나머지 기재는 골렘 효과 stacking입니다. 엘리멘탈리스트의 전직 노드와 태고주얼 등을 통해서 골렘 효과를 챙겨줬습니다. 카오스 골렘을 써서 물피감을 챙겨줬고요. 그리고 돌골렘을 사용해 재생을 챙겨서 이렇게 정의의 화염을 써도 무난히 유지가 됩니다. 화염 골렘을 챙겨서 디피에스를, 번개 골렘으로 공시속을 챙겨서 편의성을 챙겨줬고요. 골렘이 무한히 살아나기 때문에 이렇게 분단의 돌골렘을 써가지고 오라 하나를 추가로 유지 중입니다.
카오스 골렘으로 물피감을 상당량 챙긴 김에 따로 방어도를 챙기지 않고 랄라캐쉬로 인내 충전을 챙겼습니다. 격분 충전으로 공시속과 피해 증폭이 조금이나마 챙겨지는 것도 뭐 좋습니다. 매핑 빌드여서 숨결 강탈자로 가져오는 역병포자가 제법 좋습니다. 타수가 많은 편이고 전창조를 쓸 건데 생명의 회생이 없기 때문에 생명의 순환 노드를 할당했습니다. 목걸이는 잼 레벨과 지속피해 배율을 챙겨줬고요. 여기에 눈의 대장간을 인챈트 해줬습니다. 반지 한쪽은 부정한 대리자인데 왜 이걸 썼냐면 일단은 원격 기폭 장치가 주는 감전 효과가 좋기도 하고요. 적유의 눈을 쓰는지라 인화성의 화염저항 감소 효과를 최대한 온전하게 가져가고 싶어서 사용 중입니다. 나머지 반지 한쪽은 그냥 모자란 뭐 저항 아니면 능력치 이런 거 챙겨준 상태고요. 허리띠는 마법사 입히고 원래는 패시브 노드에서 화염저항 최대치 이런 걸 챙겨가지고 정의의 화염을 유지해주는데 지금은 이렇게 효과 증가된 저항 플라스크를 사용해서 생존도 챙기고 정의의 화염도 유지 중입니다. 플라스크 하나는 전창조 사용 중이고요. 지금 유니크 아이템을 상당히 많이 쓰는데 대부분 생명력이 없기 때문에 우툴라를 사용 중입니다. 이번에 생명력 최대치가 많이 버프가 돼가지고 이전 리그와 똑같은 우툴라를 쓰니까 손해보는 기분이긴 합니다. 그래서 잼 세팅을 설명드리면 화염벽, 강화보조, 각성한 화성피해 보조, 각성한 원소집중 보조, 각성한 제어된 파괴 보조, 각성한 고통격화 보조로 육 링크 사용 중이고요. 군사의 강철 관통, 요거 십삼 레벨 이십 컬로 쓰면은 투사체 개수는 손해보지 않고 마나 소모는 최소입니다. 여기다가 마무리 타격이랑 돌아오는 투사체 보조, 그리고 연소 보조까지 연결해줬습니다. 군단의 돌골렘에다가 수호자의 축복 보조로 열광을 연결해줬습니다. 육 탄 방어 보조를 써가지고 더 안정적으로 요 수호자의 축복이 유지되게끔 해놨고요. 인화성은 당연히 이 부정한 대리자에 꽂아줘야 되고, 나머지는 아까 설명드렸던 골렘 네 종류, 그리고 아귀, 명상, 활력 요런 오라 스킬들, 그리고 화염질주랑 정의의 화염인데 그냥 들어가는데 아무데나 꽂아줬습니다. 패시브 노드입니다. 다른 거는 보시면 다 이해가 갈 거고요.
여기 소환수 방어 숙련에서 소환수가 사망 시 소환수가 생명력이 오 퍼센트 회복, 요걸 찍어주면 얘네 셋이 생명력이 같고 이제 받는 피해도 같잖아요. 그래가지고 한 번에 죽을 우려가 있을 수 있는데, 어, 이 노드를 찍어줌으로써 뭐 하나가 죽을 때마다 생명력이 차죠. 그래서 안정적으로 그 수호자의 축복이 유지가 됩니다. 그리고 골렘이 원소 피해에는 면역인데 물리 피해에는 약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받는 물리 피해 추가 감소 챙겨주니까 골렘이 안정적으로 유지가 됩니다. 근데 뭐 노드가 뭔가 좀 낭비되는 것 같은데 요거 빼고 다른 딜노드 찍어도 이제 크게 차이가 안 납니다. 이 수호자의 축복 보조가 오라 효과를 워낙 많이 올려주기 때문에. 마나 숙련은 마나 점유 효율 증가고요. 화염 숙련도 생명력 재생이랑 적각을 챙겨준 거라서 딱히 이해가 안 가진 않을 것 같습니다. 오라 효과 챙겨줬고요. 생명력 최대치랑 그 마나 소모 요거 챙겨줬습니다. 이게 화염벽이 마구마구 발동을 하기 때문에 마나가 굉장히 많이 갑니다. 유니크 주얼로는 요렇게 희망의 실타래 써가지고 노드를 많이 아껴봤고요. 그리고 마법사 회피를 쓰다 보니까 플라스크에서 감전 긴급 회피를 챙길 수 있기 때문에 폭풍연막 사용 중입니다. 나머지는 이렇게 생명의 돌 하나랑 최고의 고기 써서 버프 효과 위주로 챙겨줬고요. 스킬군 주얼은 대형 스킬군 주얼에서는 피해 증가 위주로 챙겨줬습니다. 중형 스킬군 주얼에서는 대로 덮음과 카오스 저항, 기진맥진으로 적각을 챙겨주고요. 역시 카오스 저항을 챙겨줬습니다. 하나는 과대망상을 사용 중인데요. 이 신성한 부활 때문에 사용하고 있습니다. 원래는 골렘이 되게 잘 죽어가지고 신성한 부활을 챙겨준 건데 지금은 골렘이 잘 죽지 않기 때문에 바꿔도 될 것 같습니다. 나머지는 이렇게 골렘 버프 효과를 주는 태고의 유대랑, 그리고 타수가 굉장히 많다 그랬죠. 그래서 명중한 적 하나당 생명력 획득을 주는 육체의 연회 이거 쓰고 있습니다. 이거를 구해주신 분이 있어서 잘 쓰고 있어요. 감사합니다. 성유 인챈트는 아까 보여드렸던 것처럼 눈의 대장간, 그리고 생명의 순환 이런 거 써가지고 오라 하나 더 키고 이런 게 더 좋지 않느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애초에 잼칸이 남는 build도 아니고 뭐 이렇게도 세팅을 해봤는데 크게 차이가 안 나더라고요. 그래서 이 정도로 세팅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판테온은 솔라리스랑 보통은 이렇게 구루스커를 사용합니다. 근데 제가 우버사이러스를 좀 잡는 영상을 넣느라고 샤카리를 잠깐 찍었었고요. 디피에스는 천만 정도에서 그 뭐 수렴이랑 바알 정의화염까지 다 쓰면은 천팔백만 정도까지 가는데, 맵 모드에 따라서 어려운 판도 있긴 하지만 십칠 tier map에서도 카드 묶음 farming이 됩니다. 근데 사실 뭐 십칠 tier에서 카드 묶음 farming을 할 필요가 있을까요? 바로 직전에 했던 build는 닌자에서 그냥 긁어온 원소의 일격 워든이었습니다. 뭐 그러다 보니까 영상을 올리진 않았는데 뭐 어쩌다 보니 너무 오랜만에 영상을 올리게 된 것 같아요. 이번 리그는 상당히 길 걸로 예상이 되니까 더 다양한 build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은 해봅니다. 그러면은 뭐 다양한 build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길 바라면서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What's this? A real challenge. You've finally caught my attention.
I need more mana.
The others found strength in their projections. They became reliant on them. Not so good. Life really interesting enough to warrant all this pain. Do you yet see the futility of your efforts?
Your death, my heart breaks. I am. Feel the thrill of I felt.